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오 분 메시지를 전하게 된 오기쁨 청년입니다. 어, 지난주 목사님께서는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어, 본문에서는 십자가를 지러 가시기 위해 여리고성을 통과하는 Jesus의 마지막 여리고 방문에 대해서 서로 다르게 반응하고 있는 두 집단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바디매오와 맹인 그리고 앞이 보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먼저 바디매오와 맹인은 앞을 볼 수 없었기 때문에 어, Jesus이 지나가신다는 말을 듣고 이 기회가 Jesus을 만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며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소리칩니다. 하지만 어, 눈이 보이는 사람들은 앞이 보이고 지금 당장 내 눈앞에 Jesus이 보이기 때문에 이 만남이 마지막 만남이라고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Jesus이 다시 방문하실 때를 기약하며 어, 자신들의 삶을 살러 갔을 겁니다. 이 사람들이 이날이 자신들이 Jesus을 만날 수 있는 마지막 날이라는 것을 알았다면 어, 이 맹인처럼 수많은 인파 속에서도 Jesus을 직접 대면하기 위해서 똑같이 소리를 질렀을 것입니다. 이 본문을 통해서 목사님은 어, 누구에게나 마지막은 오지만 그 마지막이 예고 없이 오기 때문에 어, 우리는 살면서 그 마지막을 생각하면서 살아가지 못할 때가 많다. 그러니 마지막 순간에 후회하지 않도록 마지막 순간이 오기 전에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하루하루를 살아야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어, 미리 알고 있든지 아니든지 간에 마지막 순간에 가서 후회하지 않으려고 열심히 사는 편인 것 같습니다. 공부할 때도 어, 마지막에 가서 후회하지 않으려고 매일 최선을 다했고 여행을 가더라도 이곳, 이곳에 오는 마지막 여행이다라는 마음으로 어, 어딜 가든 다리가 아파도 마지막까지 열심히 여행하는 편입니다. 또 집에서 목사님께서 귀찮은 심부름을 시키시거나 교회 유튜브에 올라와 있는 너와 나의 모습이 이런 릴스를 같이 찍자고 하시면 사실 민망해서 별로 하고 싶진 않지만 그래 시집 가면 잘 못해줄 테니까 미리 많이 해주자라는 마음으로 어, 해줍니다. <laughs> 그리고 어, 가끔씩은 어, 오늘이 내가 보내는 어, 내 인생의 딱 한 번뿐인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일이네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루를 보낼 때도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 어, 나는 꽤 하루하루를 마지막처럼 잘 사는 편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고민을 하다 보니 어, 아니었습니다. 저는 어, 오히려 가장 중요한 두 가지를 놓치면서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예배였고 하나는 어, 사람이었습니다. 어, 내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나의 마지막 예배라고 생각하면서 온 맘 다해 간절히 예배하고 있나? 라고 생각해 보았을 때 어, 지금 제 상태로 대답을 하자면 그 대답은 아니요 였습니다.
매주 오는 주일이 익숙해져서 너무 당연하게 여기다 보니 그만큼 간절히 온 맘 다해 예배하지 못하는 어, 저를 지난주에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또 저는 어, 나의 마지막만을 생각하다 보니 어, 다른 사람의 마지막을 생각하지 못하면서 살았던 것 같습니다. 나도 주님이 부르시면 언제든 이 세상을 떠날 수 있는 존재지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그런 똑같은 존재라는 것을 어, 인지하지 못하면서 살다 보니 어, 오늘 만난 내 주변 사람들, 내 이웃이 되는 사람들과의 마지막 만남이 어, 언제인 줄도 모르면서 어, 좀 더 사랑해주고 잘해주지 못하는 어, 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니 저는 어, 하루하루를 마지막처럼 살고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저를 위해서 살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 예배를 드리면서 앞으로는 내가 드리는 예배가 어, 나의 마지막 예배라고 생각하며 지금보다 더 예배 자리를 소중히 여기고 매일매일 만나는 나의 이웃들을 더 많이 사랑해 줄 수 있는 제가 되기 위해 어, 노력하고 기도해야겠다고 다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앞으로는 더 사랑이 충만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우리 조각목교회 식구들도 어, 매일매일이 마지막인 것처럼 온 맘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